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는 교육부에서 2025년 11월 10일 오후 2시에 발표한 AI for All, 모두를 위한 AI 인재 양성 방안에 대한 저희 정책 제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부가 이 방안을 추진하게 된 세 가지 핵심적인 배경에 대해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음. 글로벌 AI 경쟁의 심화와 인재의 중요성인데요. AI 경쟁의 핵심은 기술이 아닌 인재입니다. 생성형 AI 등장으로 우리는 인간과 AI가 상호 보완하는 공생사회로 전환하고 있으며 국제적인 AI 인재 경쟁력 확보가 국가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높은 AI 수용성을 가진 AI 선도 국가로 평가받고 있으나 산업 현장에서는 AI를 다양한 산업과 혁신적으로 융합 활용하는 AX 융합 인재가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국가 차원의 체계적인 인재 양성이 시급합니다. AI 대전환 혜택의 보편적 향유 필요성입니다. AI 기술 발전이 소득, 학력, 연령에 따른 디지털 격차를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모두가 AI 대전환의 혜택을 보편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학교 교육부부터 평생교육까지 국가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어, 저는 교육부의 방안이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진정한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를 이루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제가 개발하고 검증한 ADCS 척도를 주요 정책 과제에 통합할 것을 제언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구체적인 정책 제언 첫 번째입니다. 검증된 ADCS 척도를 교육부의 모두를 위한 AI 인재 양성 방안에 실질적으로 통합할 것을 제언합니다. 이 척도는 AI 시대의 교육 정책의 단순한 기술적 능력 외에 질적인 측정 기준을 제공함으로써 정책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 분야 세부 방안 3의 질적 관리 도구입니다. K무크 강좌나 사이버대 AI 교육 수강 희망 성인들에게 ADCS의 암 요인을 사전 진단하여 기초학습자에게 맞춤형 이수 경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D 커리어 점프 패스 수혜자에게는 존재 요인을 진단하여 디지털 웰빙 모듈 교육을 연계함으로써 교육의 실질적인 효과를 취업뿐 아니라 지속 가능한 디지털 생활로 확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고등교육 세부 방안 2의 윤리적 기반을 강화합니다. 대학의 AI 기본 교육 강좌에서 ADCS의 행동 및 더불어 삶 요인을 핵심 평가 지표로 활용할 것을 제언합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AI 기술을 아는 학생이 아니라 AI 윤리적 실천 능력과 공정성 인식을 갖춘 인재를 양성했음을 정량적으로 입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문제 해결형 AI 프로젝트의 성과를 이 척도로 측정하여 기술의 사회적 기여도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정책 제안입니다. ADCS는 국가 차원의 인프라 구축에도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인재지도 구축. 세부 방안 4-3에 ADCS의 4요인 전체를 통합해야 합니다. AI 인재를 선발하고 관리할 때 코딩 실력과 같은 기술 실력 외에 윤리, 웰빙, 사회적 책임 등의 비기술적 소양을 측정하는 지표로 ADCS를 공식 포함해야 합니다. 이는 진정한 AX 융합 인재를 식별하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둘째, 디지털 배지, 세부 방안 3-2의 신뢰도를 제고할 수 있습니다. 음. ADCS 요인을 기반으로 AI 윤리, 디지털 웰빙 영역의 인증 요소를 명확히 정의하고 이를 배지 발급 기준으로 활용함으로써 단순 수료증이 아닌 질적으로 검증된 역량을 담보하는 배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결론입니다. 어, ADCS 척도는 AI 시대가 요구하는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라는 시대적 요구에 가장 부합하는 측정 도구라고 확신합니다. 교육부는 본 척도를 진단, 교육 설계, 평가, 정책 한류의 핵심 고리로 활용함으로써 AI 기술 개발 능력은 물론 이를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게 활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AX 융합 인재를 체계적으로 육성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 결과가 성인 평생 학습의 질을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더 건강하고 책임감 있는 디지털 사회를 만드는데 핵심적인 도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